마곡. 역세권으로 더 빠르게, 서울식물원 영구조망으로 쾌적함은 더 크게, 마곡의 미래가치까지 확실하게, 마곡 프리미엄과 함께 찾아오는 성공의 기회. 마곡 보타닉게이트. 세계적인 연구개발 클러스터와 업무단지, 상업과 공원이 어우러진 서울 서부권 대표 비즈니스의 중심 마곡. 변화하는 마곡에 국내 최초의 보타닉 공원을 품은 지식산업센터가 문을 엽니다. 9호선 양천향교역 초근접 역세권과 5호선 공항철도가 가까운 트리플 역세권, 올림픽대로와 강변북로, 공항대로, 서부간선도로로 통하는 사통팔달 교통망으로 여의도 상암은 물론 서울 수도권 중심지는 더 가까워지고 뛰어난 접근성의 김포공항 이용 시 비즈니스 속도는 더 빨라집니다. 마곡 보타닉 게이트는 서울식물원 영구조망권이 확보된 최적의 업무 환경을 누리고 눈앞에 펼쳐지는 대자연과 보타닉파크, 산책로를 걸으며 쾌적한 환경에서 최상의 업무 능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바이오, 4차 산업, R&D 중심 첨단 산업 등 국내외 우수기업이 모여있는 마곡 산업단지와 인접해 비즈니스 네트워크와 인프라를 공유하며 상생과 시너지 효과를 높이게 됩니다. 예정된 마이스 복합단지 개발과 김포공항 복합개발, 복합상업시설과 강서구청 통합신청사 계획까지 미래 서울의 한 축을 담당할 대규모 개발 호재로 높아지는 미래 가치를 기대하십시오.
창조기업을 위한 마곡 보타닉게이트의 혜택. 선시공 후분양의 안정성과 마곡 산업단지 내 두 번째 지식산업센터의 희소가치. 서울식물원 연구조망의 친환경 설계와 특화된 테라스, 다양한 공유 공간을 제공합니다. CEO들을 위해 부담은 줄였습니다. 인근 시세 대비 합리적인 분양가로 마련하는 성공 사업의 시작. 재산세, 취득세 감면과 취득세 중과제외 혜택까지 마곡의 미래 가치를 선점하십시오. 서울 서부권 대표 기업도시 마곡 비즈니스의 새로운 중심. 마곡에서 성공 비즈니스의 문이 열립니다. 서울식물원을 품은 지식산업센터 마곡 보타닉게이트.